우리가 큐미스는 여기서 흔들리고 흔들리죠. 뒤에서 치려다 보니까 이게 흔들리는 거예요. 여기서 흔들리면 당연히 큐미스가 날 수 있죠. 근데 여기 이 브릿지를 꽉 잡으면 압축 브릿지는 손과 큐대 사이의 접촉 면적을 증가시키고 불필요한 진동이 없기 때문에 이 충격을 흡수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? 일적구 내 공을 쳐도 끝까지 이렇게 눌러주는 효과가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일적구하고 면에서 부딪힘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당구 칠 때 아무것도 하실 필요 없어요. 중요한 건 뭐냐? 브릿지를 얼마나 견고하게 잡느냐인데 일반 장갑으로는 프로 선수들도 그래서 어렵습니다. 왜? 아파. 너무 힘들어요. 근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브릿지를 꽉 잡을 수 있겠어요? 브릿지 잡는 거는 너무 어려워요. 그리고 피로도가 심하고 이 관절이 힘들 정도입니다. 그래서 이걸 저 역시도 개발을 하게 된 겁니다. 예. 그래서 앞으로는 이건 어떤 무사시큐보다도 더 중요한 역할을 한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이론상으로도 그냥 이해가 가는 얘기입니다. 얇게가 안 됐어요. 왜 얇게가 안 됐느냐? <clears throat> 여기서 잡고 있지 못하니까 흔들림에 의해서 일적구하고 부딪힘이 생긴 거죠. 자, 이걸 꽉 잡으면 어떻게 되느냐? 이렇게 있어도, 이렇게 있다고 해도 여기서 어떤 부딪힘이 없으니까 면을 브릿지 꽉 잡고 뒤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지나간다면 면을 이기고 간다는 거예요. 이기고. 어떻습니까? 이거 샷이 아니에요. 스트로크도 아닙니다. 중요한 건 흔들리지 않는 브릿지와 뒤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잡지 말라는 거죠. 한 방에 지나가는 걸로 해결하자는 겁니다. 이게 가장 중요한 조건. 우린 여태까지 조건을 갖출 수가 없었습니다. 그러나 이 브릿지가 견고하게 잡히고 이 스트로크도 없어요. 그냥 여기서 내가 잡은 위치를 끝까지 들어왔다가 그냥 나가기만 하면 그 자체가 스트로크지 이 별다른 스트로크는 의미가 없습니다. 지금 힘 나오시는 거 보이시죠? 이거 천천히 쳐도 대회전 다 돌아갑니다.